자, 이번에는 우리 다이나믹님이랑 한번 갈 건데, 자, 스쿼드는 이렇게 나갈게요. 그러니까 제가 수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저쪽은 자, 루카쿠, 디마리아, 메시, 이니에스타, 케디라, 마티치, 필리페 루이스, 바르잘리, 보아텡, 아스필리쿠에타, 오블락, 후보의 이브라, 그리즈만, 윌리안, 나인골란, 베라티, 발렌시아, 나바스 골키퍼 이렇게 있네요. 자, 참고로 제가 역습이 되는 이유가 카운터 타겟을 자, 네이마한테 줬기 때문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만주키치랑 둘이서 쿵짝쿵짝 하는 거죠. 가자. 갑시다. 자, 민우님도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떻게 수비하는, 제가 수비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제가 어떻게 수비했는지 민우님 할 때. 민우님 할 때 비슷하게 해볼게요.
皆さんこんばんは。
자,
本日はマンレンド対ヤンマンノイゾネアレナよりお届けしてまいります。
갑시다.
解説は北澤さん、実況はジョン・カビラでお届けしてまいります。
다이나믹 YB님이랑 가겠습니다.
北澤さん、よ ろしくお願い します。
자, 패스 길목 아까처럼 처음에는 패스 길목에 서 있어야 돼요.
こんばん は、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전진 패스를 하기 힘들게 만들어요.
まずファーストハ ーフ見ていきましょう。
전진 패스하기 힘들게.
マンレンド対ヤンマン。
両チームともパワーとテクニック、いわゆる5と10をシーンによって使い分けることができる層が厚いチームですからね。
자, 카운터 타겟이요? 카운터 타겟은 그거 안 해요.
強豪だからこそできる多彩なプレー に今 日は注目したいところですよね。
수비 가담 안 해요. 자, 뒤에 막아주고, 그렇죠. 뒤로 빠지면서 하면 돼요.
この ス ルーパスは通りません。
주고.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자, 뒤로 빠지면서,
ケディラ、
오케이. 네모 눌렀다 뗀 거예요, 방금.
ウィリア ン、さあ 行く カウンタ ー。
왜냐면 상대가 뒤로 패스를 했기 때문에.
ララナ、スルーパス、抜けた。
자, 없어요. 아니에요, 이거. 근데 슈퍼캐 잘못 썼어.
ウィリアン、どうだ。
よくカバーしましたよ。
아유, 자, 위. 자, 오케이.
ディマリア、
백패스라면은 네모 누르면 안 돼요.
ロングフィードで狙う。
예.
ウィリアン・カルバーリョ、アザール、
그리고, 고급 설정에서 하면 돼요. 고급 설정.
メッシ。
고급 설정. 처음에 시작할 때.
両チームボールが落ち着 かない。
보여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ケディラ、
자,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자, 네모 누르고, 자, 네모 떼고, 다시 네모 누르고, 떼고,
イニエスタへ、ふわっと裏を狙う。
맞고, 오케이. 주고, 역습, 주고.
ララナから長いボール縦へ。
자, 여기도 패스 길목에 서 있죠? 여기도 제가 패스하기 힘들게.
ケディラ、
자, 네모 누르고, 옳지. 네모를 뺏은 거야, 방금.
ここはすぐ 奪い 返しま す。
자, 다시 네모 눌렀다 떼고.
マンレッド。
자, X, 오케이. 자, 상대 저쪽 한 명 붙죠.
さ あカウンターを仕掛けます。
자, 들어가, 들어가. 아래.
裏のスペースへ
仕掛けるか。
다시.
スルーパスを出す。
슈퍼캐스 잡고!
シュート、防ぐ。
아오! 씨! 수비를 가장 안 해요. 카운터 타겟이. 이따 보여드릴게요.
ウィリアン・カル バール。
이따 보여드리는 게 나아. 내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さあボールはウィリアンへ。
오케이.
裏へのスルーパス。
자, 뒤로 뺐다가, 다시 뒤로 뺐다가, 올리고, 아, 만주키치가 해야지.
ここは間合いを取る。中央 へ
ディフェンダー集中力いいですよ。
바로 슛.
シュート、
아우, 막네, 이걸.
いやー、頼もしいですよね。
다시.
これ止め ちゃうわけです からね。
자, 아래 주고, 다시 주고.
まさに守護神ですよね。
자, 준초하면서, 여기, 여기, 윌리안, 바로!
シュート、止めた。
아우, 씨!
いや、ファインセーブです。
そうですね、難しいボールでしたけどもね。
아, 근데, 엑스박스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いや、よく止めましたね。
ここで見せてくれました。
엑스박스도 마찬가지예요. 해봐.
さあどうする。フリーだ。シュート、ルーズボールになる。中は枚数いる。
뒤로. 아, 그쪽 아니야. 자, 뒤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さ あここでカウンター。
아유, 알았는데.
ディマリアからサイドのスペースへ。
로빙을 주네.
さあボールはルカクへ。
자, R2, R2. 그렇지, R2. 뭐야. 자, 뒤로 빠지고, 네모, 네모. 방금 네모예요. 오케이.
ルーズボール。
뒤로 줘, 일단 뒤로. 이렇게, 이렇게.
エリゼウ。
가자. 자, 이거 비었죠?
ここまでご 覧になっていかがですか、北 澤さん。
뭐지, 이거? 자, 패스 길목?
アンマンとしては調子は良さ そう に見えるんですけどもね、
오케이. 패스 길목에 압박함. 자, 여기 비었다, 비었다.
ええ、
点がない んですよね。
슈퍼 캔슬.
そうですね。
少し納得いかない状況じゃないでしょうかね。
슈퍼인팅.
はい。
자, 윌리안 들어가죠?
どうだ。
윌리안 안 되니?
フ ォローいいですね。
그래, 미안해. 다시. 자, 아래 비었죠? 내꺼, 내꺼. 슈퍼 캔슬 잡아주고, 뒤로 주고. 미안해.
ゴール前、ちょっ と 混戦 状 態でしたか ら ね。
자, 뒤로 빠져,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빠져야 돼.
シュートコースがな かったんじゃない でしょうかね。
자, 뒤에 잡고, 빠져요. 자, 네모 눌렀다 뗐다. 오케이. 주고.
ウィリアン・カル バーリ。
자, 비었죠? 아, 미안해.
これはつながりません。
자, 앞에 비었다.
エリゼウから大きく縦へ。
주고. 바로, 2대 패스.
ネイマールからマンジュキッチ。
スペース出ましたね。
チャンス抜けた。さあシュートレンジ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내가 하려는 그거 아니야. <laughs> 내가 하려고 했던 그거 아니야. <laughs>
ケディラ、
자, 뒤로 빠져요, 뒤로.
イニエスタ、イニエスタからスペースに出る。
오케이. 이렇게 패스 한다니까. 패스 미스 한다니까요.
アザールからネイマール。
抜けた。
아니야. 주고.
収まったフリーだ。ウィリア ンからシュート。
아, 저리! 아유, 넣어야지! 아이고, 이걸 넣어야지.
これはわずかに左でした。
얘야. 아니, 이걸 왜 못 넣어?
アンマン、決定的なチャンスを収めることがで きませんでした。
아, 넣어야지, 이건. 이런 건 넣어줘야 되는데. 이러면 힘들어진다고. 자, 뒤에 잡고요. 자, 패스 길목.
マテ ィッチからアスピリクエタ。
패스 길목.
サイドのスペースへ走らせる。
오케이.
中 央へ。
막아야 돼, 이거. 그렇지.
ディフェンダー集中。
안 돼요. 안 돼, 안 돼.
これはディフェンス陣が焦った 形になり ました。
아니, 방금 건 넣어야지.
しかし惜しいシーンです。
그 아자르 헤딩.
うん、積極的ですよ ね。
얘야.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차려.
相手よりもシュート少ないので、そういった意味もあるんでしょうね。
자, 슈퍼 캔슬을 해주고.
いいでしょうね。
아, 안 되네. 자, 여기 패스 못하게. 오케이. 패스 길목이었죠, 이거?
ララナからマンジュキッチ。裏のスペースへ。
아, 미안해. 슈퍼 캔슬 잡았어야 되는구나.
ララ ナからのパスは通りませんでした。
자.
さあカウンター、スピードを上げたいところ。
通るのか、このパス。
아, 그게 뭐냐면은, 이제 선수 바꿀 때. 수비할 때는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컨트롤할 선수를 바꾸는 거예요.
ここで笛。
중간에 화살표 바닥.
前半が終わりました。
그게. 그리고 공격할 때는,
まだスコアレスです。
니 침투해라.
両チームチャンスはあったんですが、結局ノース コアで終えたという前半でした。
그거예요. 니 침투해라. 수비 컨셉이 전방 압박입니다.
ここからで すよね。
전방 압박이라서 뒤로 빠져야 돼, 나는.
はい。
前半で相 手の攻撃パターンはある程度分かったはずなので、
컴퓨터들이 전방 압박 하거든요.
うん。
それに対してどう対応し、
자, 다시.
はい。
決定機を作っていくかでしょう ね。
여기 주고.
なるほど。前半を終え0対0、後半へと折り返します。
오케이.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セカンドハ ーフ、ゲームはスタートしてい ます。
자, 여기 줘. 아, 미안해. 미안해.
マンマンとしてはだいぶ押してまし たからね。
늦었구나. 마티티 크구나. 자, 여기.
ここからも同じ調子でいけ ばゴールも近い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ね。
아니야, 만주키시 준 거야. 자, 나갔고요. 내 거. 랄라나? 랄라나? 자, 도망가, 도망가. 아. 자, 뒤에 잡고. 자, 여기 막아요. 여기, 여기, 여기.
ルカからのフィードボール。
오케이. 뒤로.
ブルーノ・ペリス。
걷어.
ブッフォン、大きく前 線へ。
네? 카운터 타겟 알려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エ ブラ、ここはいいプレスで奪います。
어떻게 설정하는지. 자, 뒤에 잡아, 뒤에 잡아.
裏のスペースを狙う。さあルカク、シュート。
그쵸? 오케이.
こぼれたところを仕込む。ブッ フ ォン、弾いたところ。
걷어, 걷어, 걷어. 그렇지. 아, 이거는 좀 내 실수네요, 이거는.
マンレッド、先ほ ども同じようなシーンがありました が、ゴールなりませんでした。
방금 거는. 자, 슈퍼 캔슬 싸워주고.
こ の時間帯リズムがいいですよね。
자, 패스 길목. 다시.
決ま ってもおかしくないようなシーンが先ほ どから連続してますからね。
패스 길목. 아래. 자, 루카쿠 못 주게 해요. 루카쿠 못 주게.
ア ン マ ン、今のカウンターは危なかったですよね。
자, 여기 이니에스타 들어왔네. 오케이. 방금 이니에스타한테 준 건데.
いい攻撃をしてい ても相手チームは奪ってからのシュートまでの速さを持ってますからね。
오케이. 가자.
常にリスクマネジメントを頭に入れといた方がいいでしょうね。
주고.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자, 모라타 넣어야겠다. 안 되겠다.
裏へ届くか。
주고. 여기.
ララナ。
주고.
マンレッドとしては先ほどからもう前線に選手が残ってますよ ね。
다시. 다시. 자, 루카쿠 막아야 돼, 루카쿠.
守備の数的不利なリスクを背負 ってでも。
자, 네모 누르고.
ルカク、ブッフォン、すごい反応を見せました。
오케이. 그래.
いや、あの位置からのシュート よく止めましたよ ね。
조금은 키퍼를 믿어야지, 뭐, 어떻게.
ファインセ ーブです ね。
내가 다 막을 수가 없으니까.
今のはなんとかカウンターを回避したというシーンでしたね。
모라타.
こんなチームが相手の時は攻めている時こ そ危険 なエリアをケアすることが必要ですよね。
아, 모라타만 들어가면 되겠다.
ただ攻撃をやりきってしまうクオリティはさらに求められるでしょうね。
PC랑 플스포요? 아, PC판 어때요? PC판 얘기 좀 해주세요. PC판 어떤지. 괜찮게 나왔나요? PC판도?
マンレッドとしてはここも高さで当然勝負してくるでしょうね。
자, 모라타.
ヘディング、さらにきた
걷어, 걷어. 아유.
先制。
아, 그 화살표 바닥 그거는 R3.
後半で試合が動きました。
R3요. 그 패드 R3 버튼 오른쪽 스틱
いやー、よく詰めていましたね。
まさにポジショニングセンスが光ったゴールですよね。しっかりと次のプレーを予測しているので反応ができるんですよね。
주고 오케이.
見事ですね。
아유.
さあ、マンレッド先制ゴールを決めました。
자, 뒤로 빠져요.
1対 0。
자, 뒤에 잡고, 자, 네모 눌렀다가 떼고, 오케이.
も う1 点取ることによって試合の進め方、こうメンタリティの部分大きく違いますからね。
はい。うん。なるほど。モラタからウィリアン。
これを狙いまし たね。
자, 빨라 빨라 빨라.
マンレッド、ここは大きくクリア。
그러니까요.
危険なシーンでした。
괜찮은 것 같아요. 다행이네, 그래도. 근데 PC판 분들이 좀 피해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イニエスタ、 これはカット。
플스판보다.
マンレッド、ここもしっかりディフェンスしました。
자, 압박해요.
ルカク。
오케이. 뒤로.
アーチのようなパス。シュート。
모라타 진짜 개 좋다.
なんと止めた。
바로 잘리는데 안 밀려. 역시 슈퍼조커.
今の形すごく良かったですよね。これを繰り返せばいいと思いますね。
はい、積極的に行きたいですね。
아, 이건 내가 너무 망설였다. 아.
イニエスタ、カウンターを仕掛けていきます。サイドのスペースを使います。
자, 이거는 자, 내가 붙어줘. 저 위에 있으니까.
ルカクからディマリア、自分で行く。
R2. 자, 네모 눌렀다가
ディマリアからイニエスタ、中央へ。
오케이, 건너대고.
まあクリア精一杯ですよね。
아, 안되네. 자, 붙지 마요.
マティッチ からルカク、
데모를 해보세요. 데모. 데모를 해보세요. 자, 여기 막아야지.
裏を狙っていきます。
R2.
フリーだ。クロスを上げる。
오케이.
失点してしまうと非常に厳しくなりますからね。
가자.
ディフェンス集中してますよね。
도망가.
ウィリアンからネイマール、ネイマール、サ イ ドを使う。
가자, 가자, 가자.
モラタへのボール、クロスを選択。
お、いい形じゃないですか。
아.
コーナーキック。
자, 아잘 빼고 투란 넣을게요. 비달. 면접인데 정장이 없다고요? 캐주얼하게 입고 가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 아니면 빌리던지.
調査ありますからね。グラ ウンドの起点狙っていった方がいいかもしれませんね。
친구한테 빌려야죠. 그러면.
どう打開するのか見ものです。
いいとこまで行ったんですけどもね。
아, 이거 달려들었으면 안 되는데.
ただまだ時間残ってますから、ここは一旦落ち着きたいところです。
ええ。シュート
오케이.
うわ、いやー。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야.
2点目かというところ。
친구한테 못 빌려요?
今のが決まっていればね、この後の試合の進め 方が非常に楽になったと思うんです けどもね。
아시는 분한테? 지인분한테 빌려야 될 것 같은데.
ここは決まりませんでしたね。
어떻게 입고 가야지 뭐, 근데 정장은.
マンレッド、決定的なチャンスを迎えたシーンでした。ネイマールから緩い フィードボール。
슈퍼 캔슬.
チャンス来た。さあフラッグは上がっていません。ネイマール、ネイマール。
와, 막았어, 이걸 또.
アンマン、同点のチャンスでしたが決まりません でし た。
아니, 그러니까 좀, 이렇게 뭐야지?
いやー、今の止めていなかったら追いつかれ ているわけですからね。
그 조끼도 입고,
はい。
これは今日の試合 の中でも一 つ大きなポイントになりました ね。
그, 난방 같은 거에, 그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そうですね。この難しいボールによく触りまし た。
<laughs> 아니, 그러면은, 빌려야 돼요. 진짜 어쩔 수 없어. 빌려야지, 뭐.
マティッチ から 右へ、サイドを縦に走らせま す。
자, 뒤에 잡아, 뒤에, 뒤에. 같이 뛰고 있었는데?
この後ですよね。しっかりと切り替えたいところですよね。
여기.
ナ インゴラン、ゆるく狙ったボール。
자, 달려들면 안 돼요. 잡아.
この パスはキーパーへ。
그러면 정장 입어야죠. 그럼 빌려야지. 빌려야지, 그러면.
そろそろ笛を意識し始める時間帯ですよね。最後しっかり守ろうっていう感じ出てますよね。
もらった。
아, 이런 젠장. 이런 젠장! <laughs> 급해진다. 급해지면 안 되는데. 편한 복장으로 오라고. 그러면 좀 캐주얼하게 입어도 될 것 같은데?
さあカウン ター のチャンスになります。
入りましたよ。
자, 아직 안 끝났어.
エリゼウ。
아, 끝났네. <laughs>
さあ笛が鳴りました。1対0。
아, 수고하셨습니다.
アンマン敗れました。1点に泣きました。
마지막 판 이렇게 지는구만.
さあ北澤さん、今日のゲーム振り返って何かございますか？
<laughs>
アンマンとしては後半の1点で負けてしまったわけなんですけども、ただそれまでにゴールを奪えていれば問題なかったわけですから。
자, 민우님 계신가요? 자, 민우님. 카운터 타겟 알려드릴게요. 아, 네. 아, 좀 아쉽네. 아, 자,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 있죠, 여기. 전술 설정. 이걸 눌러요. 고급 전술 있죠? 여기 수비. 자, 카운터 타겟. 자, 카운터 설명 한번 봐봐요. 설명 한번. 지정한 선수는 수비를 하지 않고 적의 골대에 가까운 위치에서 대기합니다. 스태미나를 적게 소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있죠? 이거를 딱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수비 안 해. 수비 안 해요. 얘는 수비 안 해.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투톱을 전부 다 카운터 타겟 넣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는 마세요. 이거 되게 안 좋은 거야, 이거. 중간에 연결해줄 애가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한 명만 하세요. 저도 한 명만 하니까. 두 명 다 써봤는데, 한 명 하는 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카운터 타깃을 꼭 공격수한테 줄 필요 없고요. 여기 사이드 미드필더 얘네한테 줘도 돼요. 한 마리만 해주시면 돼요. 한 마리만. 두 마리 하시면은 두 마리까지밖에 못해요. 자, 공격 전술은 이게 없습니다. 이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마리밖에 못하는데 이거를 누구한테 줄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저는 사이드 미드필더 줄 때도 있고요. 좀 스피드 빠른 애로 하세요. 네. 수비 컨셉이요? 저는 이거 안 쓰거든요. 아, 수비 컨셉. 저는 이거 안 건드려요. 이거는 마이클럽 그거잖아요. 예. 마이클럽에서 이건 못해요. 이건 못하기 때문에. 네, 패치 다운받 사이트가 루리웹입니다. 루리웹. 아, 수아레즈 메시요? 이럴 수가. 저도 수아레즈 있습니다. 저도 있는데 수아레즈 저는 안 맞아요. 저는 카운터 타겟만 써요. 저는 카운터만 써요. 저는 카운터만 써요. 다른 거 안 씁니다. 안 써요. 보시면은, 여기 설명돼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한 개씩. 한 개씩 읽어봐요. 나인골란 나왔는데 나 너무 안 맞음. 아, 그래. 나 나인골란 갖고 싶은데. 자, 보시면은 수비. 자, 수비패스 경계. 봐봐. 평소보다 마크 거리를 길게 잡고 수비패스를 경계합니다. 자, 크로스 경계. 이건 뭐 골대 부분 밀집 중거리슛 노리기가 쉬워집니다. 이렇게 써있죠, 다. 게겐프레싱. 이거는 체력을 격렬하게 소모합니다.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공격도 마찬가지예요. 가짜윙, 수비형, flank play. Flank play 이제 멀리 퍼진다는 거고, 자, 사이드백 공격 참가, 윙 로테이션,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이런 거 있으니까 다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는. 저는 안 써요, 이거. 안 써요, 저는. 저는 카운터 타겟만 합니다. 왜냐면 내 주 무기가 카운터이기 때문에, 제 주 무기가 역습이기 때문에, 전 카운터 타겟만 쓰거든요. 아, 수아레즈 나 너무 안 맞아, 진짜로. 아, 이런 젠장. 아무튼 이렇습니다. 네. 이거는 뭐 본인이 이제 좀 해보시다가 본인 마음에 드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카운터 타겟 딱 한 개 쓰거든요.
그러니까 안 맞으면 뭐 안 써도 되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맞는 걸로 하면 돼요. 본인이 맞는 걸로 하면 돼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내일 음바페 한번 도전 한번 해봐야겠다. 아이고, 오늘 몇 패 한 거야? 오늘 너무 많이 졌어, 얘야. 몇 번을 진 거야, 오늘. 지금 5연패 한 거 같은데? 이길 것도 비기고. 이것도 이길 수 있었는데. 이것도 이길 수 있었는데. 다 비겼어. 이건 떡 빨렸고, 떡 빨리고, 떡 빨리고, 떡 빨리고, 떡 빨리고. <laughs> 다 떡 빨렸어요. 아, 그래요? 근데 뭐, 그분 위닝 안 하잖아요, 근데, 어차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내일 봬요, 내일. 아이고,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자, 심일 한두 판 돌리다 자야겠어요. 예. 안녕, 내일 봬요. 안녕.